시원하게 좋습니까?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쪽에 한 명. 안녕. 어, 쟤 그거다. 어, 여기도 한 명 있네? 빠라바빰빰 빠라바빰빰빰 빠라바라바빠빰 빠라바. 엄마 어떻게 하냐? 어, 판자가 넘으면 잘 안 보인단 말이야. 뭐 하는 거지? 야, 그렇게 하면 너 잡지, 이 녀석아. 이 녀석? 안 되겠구만? 야호! 날먹입니다요. 여기 끝까지 보면 안 걸렸는데. 별로 끝까지 보셨나봐요. 감사합니다. 깡틀. 어, 근처에 한 명 있었나 보다. 너 흑자법이잖아. 너 풀 아직 안 됐잖아. 그치? 여기 두 명? 세 명? 아니, 세 명 맞네. 좋아요. 잘하면 오타 되겠는데? 그러대. 크게 돌아서 가자. 뭐, 얘 한 대 때려 가면 되겠는데? 세 대. 마지막 이리 와. 잘 놀아줄게. 일로 와봐. 둥둥둥둥둥둥둥. 너 막걸리잖아, 친구야. 일로 와. 그래. 여기야, 여기. 그쵸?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으셈. 이제 큰 집?
나이스 샷. 이제 또 작집으로 가야 되겠다. 아니면 한 명 먼저 칠해놓을까요? 그것도 괜찮겠는데. 칠했다. 왼쪽 한 명, 두 명. 아, 좋지. 널 잡으면 되니까. 안 돼요. 뭐, 뭐. 와, 이게 안 맞아? 헐. 괜찮아. 이걸로 때려. 괜찮아. <laughs> 아, 괜찮아. 이걸로 때려. 아이, 괜찮아. 어, 빠꾸 없어. 인코스. 대답 잘 썼네. 내리고. 걸고. 부셔야겠다. 야, 분노 차면은 맞지 않을까, 친구야? 안 맞네. 그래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비키라. 미카엘라, 비키라. 언니는 괜찮다. 아, 야, 빨리 잡아야 되는데. 분노. 나이스! 들어와, 미카엘라. 들어와! <laughs> 끝. 큰 집 옆에 한 명, 여기 한 명. 내리고. 안 내려. 안 내리면 죽은 거죠, 뭐. 괜찮아요. 잘 잡히셨어요. 감사합니다.
얘가 요이칠 것 같은데? 맞나? 빙고! 요이치다. 까꿍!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했는데. 여기 있다. 얘 비공개다. 안 쫓아가도 될 것 같고 여기나 봅시다. 따봉 좋지. 얘도 속을까? 얘도 속네? <laughs> 얘도 속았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로. 재밌다. 재밌어. 오, 그걸 그렇게 달려. 대단한데? 미카라 잡자. 재밌다. 재밌어. 왼쪽? 오, 야, 그냥 직진하는데요? 대단하다. 직진 본능 미쳤다. 너무 대단해서 내가 못 잡겠잖아. 감이 안 와요. 어, 대박이다. 어, 감탄만 나와. 오, 재밌어. 흥미로워. 판자 싹쓸이 했는데, 싹쓸이? 얘 또 왜 온 거야? 야, 너 넘는 소리 너무 잘 들리더라, 야. 못 살렸다. 옆에 윤진이?
다 때려놓고? 이제 비공개? 그치, 애들 돌렸어야죠. 아, 그러니까 왜 안 돌렸어? 그냥 이것만 돌린 것 같은데? 이제, 이제 끝에 돌리지 않을까요? 호재가 있었어? 몰랐네. 치료가 빨랐구나. 어, 쌤 들린다. 이쪽에 있거든요. 열두 시 방향 쪽에. 무척 흥미로운데 둘 다 여기 있는 거 다 들려고. 아주 좋아요. 뭐야, 얘 어디 갔어? 아, 있구나. 얘한테 때려도 되겠다. 그대여. 그대여. 지금이니. 지금. 나이스. 그쵸. 넌 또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넌 또 여기 있는데. 탱커라고 해도 잡힐 텐데 왜 그랬어? 내 판자가 크리스 때문에 다 빠졌거든. 어, 맞아. 크리스가 다 썼슈. 그치, 대개발해야지. 얘 포기했는데요? <laughs> 너무 웃겨. 얜 뭐야? 판티야? 왜 여기 있어? 음, 판티는 아니네. 음, 얼킬했어요. 역시 좋구만. 런구는 때릴 때, 능력 때릴 때 돼지가 안 묻으니까 돼지 갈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갖고 와거든요. 아, 근데 이 세팅 괜찮은데? 나이스! 독학자 있었으면 또 몰랐겠다.
극장판 몇 명이야? 두 명이야? <laughs> 귀여워.